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은 간단하지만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우리 몸은 수면 중에 수분을 잃게 되고 따라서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은 다섯 가지 이유와 그 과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체내 수분 공급. 밤새 잠을 자면서 우리 몸은 많은 수분을 소모하게 됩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심으로써 체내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수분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온 조절 및 영양소 운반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물을 마심으로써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 향상. 아침에 물을 마시면 소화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은 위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음식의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물을 섭취할 경우 위장관이 자극되어 소화효소의 활동이 높아지며 이는 음식물의 소화를 효과적으로 지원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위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 지원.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게 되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사 전에 물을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인해 체중 감소를 원할 경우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사 촉진 및 에너지 증가. 물은 신체의 대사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물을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이 기초대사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으며 이는 하루 동안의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변 건강 개선. 아침에 물을 마심으로써 배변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물은 대장의 수분을 유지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분 섭취는 대장에서의 노폐물 이동을 원활하게 하여 배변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물 한 잔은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규칙적인 배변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마시는 것은 체내 수분 공급, 소화 기능 향상, 체중 관리 지원, 대사 촉진, 배변 건강 개선 등 많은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습관이지만 하루의 시작을 상쾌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을 마시는 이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여 몸과 마음의 건강을 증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상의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